안녕하세요, oya입니다. 옆에서는 어, 포장을 열심히 하고 계시고요. 캔무 여기서도 이렇게 만들고 있고, 가게 내부는 이렇게 어, 널찍하니 어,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시킨 어, 돼지고기 어, 면이 나왔고요. 쌀국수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주문을 하면은 어, 이렇게 얼음물 한 잔이랑 이렇게 양념통 이렇게 가져다 줍니다. 여기 요거는 이제 고추 약간 매콤한 소스고, 요거는 이제 식초에다가 어, 고추를 양념한 겁니다. 그리고 어, 여기 어, 피시 소스가 있고요. 분명히 두 그릇을 시켰는데 한 그릇만 가져다 주네요. 음, 음. 면은 어, 약간 끈적끈적한 그런 면입니다. 일반 쌀국수 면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약간 닭육수 느낌도 좀 나고요. 어, 육수가 좀 진하고 어, 맛있습니다. 여기 피시 소스 조금 넣어주시고요. 여기 식초 소스도 조금 넣어주고, 원래 저는 그냥 육수 그대로의 맛을 좀 즐기는 편인데 어, 그래도 한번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드셔도 되고, 어, 한 반 정도, 삼분의 일, 이 정도 드시다가 양념을 해서 드셔도 됩니다. 고기가 돼지고기인데 엄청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한 숟가락 룩친, 여기서 수제로 직접 만든다고 합니다. 엄청 탱글탱글하고 맛있습니다. 여기 돼지고기, 고기 잡내 하나도 없이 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근데 고수가 들어가니까 못 드시는 분들은 빼달라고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좋네요. 맛집이 괜히 맛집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어,ก๋วยเตี๋ยวเนื้อเนื้อครับ ครับ 어, เส้นเล็กครับ ครับ <laughs>
ก๋วยเตี๋ยวเนื้อ Big noodle. เส้นเล็ก Mix mix together.
예. 양이 작아서, 어, 일단 하나를 더 시키러 왔고요. 어, 소고기 쌀국수를 시켰습니다. 면을, 어, 익혀주시고 특제 소스까지 가미해 주시면, 어, 됩니다. 이 가게가, 어, 네 시까지 영업을 한다고 합니다. 음, 제가 시킨, 어, 꾸에이띠아오 느아가 왔고요. 태국말로 느아가, 어, 소고기입니다. 소. 육수를 어, 돼지랑은 좀 다르게, 어, 국물이 조금 더 진합니다. 음, 후추 맛도 좀 강하게 나고 약재도, 한약재도 조금 들어간 것 같습니다. 일단 섞어서 한번, 이렇게 숟가락이 빠지니까 이렇게 뒤집어 놓으시면은, 음, 숟가락이 잘 안 빠집니다. 요거는 천엽이죠. 천엽인 것 같은데 꼬들꼬들하니, 음, 맛있습니다. 소고기, 어, 큰 거 이렇게 두 개 들어가고, 이게 룩신 들어가고, 여기 밑에 좀 더 있죠. 이렇게 확실히 아까 그 면이랑 식감이 좀 다릅니다. 얘는 조금 더 뻑뻑하고 씹히는 식감이 더 좋습니다. 소고기는, 어, 그냥 아무것도 가미하지 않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소고기 한 점. 소고기 이거, 어, 식감이 괜찮습니다. 룩신입니다. 소고기 미트볼이, 어, 돼지고기 미트볼보다 식감이 더 탱탱하고 약간 더 좋습니다. 이 힘줄이 있는 소고기, 소고기 하나도 안 질기고 부드럽습니다. 돼지 아까, 어, 고추 양념이랑, 어, 고추 식초 절임을 넣었는데 맛이 약간 그 초장 맛이 납니다.
익숙한 맛이 나고 큼직한, 음, 소고기, 너무 두꺼워서, 어, 씹는데 조금 힘들지만, 어, 엄청 질기거나 이러지도 않고 맛있어요. 음. 어, 닌자라면 이거 편집하면서 면을 먹는 라면 먹을 때 너무 후루룩 소리랑 쩝쩝 소리가 편집을 하면서도 신경이 쓰여서 최대한 소리 안 나게 숟가락에 얹어서 먹고 있습니다. 이 마이크 위치가, 어, 여기, 여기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소리가 너무 잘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니면 다른데, 어, 걸어둘 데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한 그릇 육십 밧인지, 어, 두 그릇 해서 백이십 밧, 능러 이십 밧, 어, 나왔네요. 아, 아니요, 혹시 밧, 혹시 밧?
หกสิบห้า ห้าสิบห้า
아, 혹시 파, 하시 파.ขอบคุณครับ. 음. 어, 요 돼지가, 돼지가 이제 피셋이었나 봅니다. 피셋이었고, 그래서 육십오 밧, 얘는 오십오 밧. 두 개에서 백이십 밧. 어, 태국 식당에서 식사하시고 계산하실 때 직원을 불러서 뭐 계산서 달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은, 어, 직원이 올 때 이 테이블을 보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원을 이렇게 그리시면은, 어, 와서 그냥 계산을 해줍니다. 천장에 이렇게 팬도 돌아가고, 어, 에어컨은 작동이 안 되는 것 같고, 곳곳에 이렇게 팬이 있어가지고, 어, 생각보다 막 덥고 그렇진 않습니다. 여기 이 골목 전체가 재래시장이고, 어, 재래시장이다 보니까 여기가 아침에 일찍 열었다가, 어, 오후 네 시면은 문을 닫습니다. 밤늦게 해장으로 하는 곳도 있고, 아침에, 어, 식사 대용으로 이렇게 하는, 어, 그런 곳이 있습니다. 가게 외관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외부. 옆에는 금은방이 크게 있고요.
여기 안쪽에 이제 재래시장이 음, 있습니다. 지금 다 거의 파장하는 분위기라서 어, 따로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파야오에 있는 Wat Phrathat Chom Thong이라는 어, 곳입니다. 태국은 도시가 크든 작든 어, 엄청난 수의 사원이 있는데 이 파야오에도 수많은 사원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약간 산 속에 어, 깊은 산은, 높은 산은 아니고 그냥 산 쪽에 있는 어, 사원인데요. 아직까지 어, 공사를 하고 있는 사원입니다. <laughs> 주인이 있는 강아지라서 순합니다. <laughs> 요거는 이제 사원에 행사가 있을 때 초나 향을 꽂아 놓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고요. 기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초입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금 이제 한창 공사 중인 어, 곳이고요. 이게 이제 완성이 되면은 어, 저기 저 모습처럼 어, 될 것 같습니다. 사원의 일단 규모 자체가, 부지 자체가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이제 이렇게 다 지어질 거라는 거 봤을 때 여기가 어, 사원 입구입니다. 제가 음, 파야오, 파야오에 있는 많은 사원들 중에서 호수 쪽에 있는 사원에 갈까 아니면은 어디를 갈까 이렇게 막 고민을 하다가 어, 찾은 것이 여기입니다. 또 온도 체크도
อุณหภูมิปกติ
사원 입구에는 이렇게 싱, 싱이 지키고 있고, 어, 이 사원이 어, 란나 왕국 때 어, 지어진 사원이라고 합니다. 삼사백 년 이상은 되었다는 어, 얘기고요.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여기 요일별로 어, 된 그거고, 이것도 요일별로 어, 된 그겁니다.
와포에서 했었던 거죠. 백팔 개의 어, 그릇 시주함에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그 옛날 어, 란나 왕국 때 어, 지어진 불상, 이 자연과 어우러진 조경이 어, 예술인 것 같습니다. 이 사원의 별명이 어, 리틀 도이수텝입니다. 그 영상을 어, 다 보신 분들은 어, 도이수텝 사원 어, 기억하시죠? 치앙마이에 있는 도이수텝 사원, 그 도이수텝 사원의 어, 이 탑, 그 탑을 어, 축소해 놓은 작은 어, 사이즈의 탑 모양이 비슷합니다. 그래서 리틀 도이수텝이라고 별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 천구백이십이 년도에 심은 백 년 된 보리수 나무가 있다고 한번 쭉 다 둘러보겠습니다. 호랑이 사자 다 있네요. 아, 근데 이 바닥이 <laughs> 너무 뜨겁습니다. 너무 뜨거워요. 절에 어, 역대 주지 스님들의 사진일까요? 이 나무일까요? 백 년 된 나무가 엄청 크게 어, 잘 뻗어져 있습니다. 어, 엄청 뜨거워. 발바닥이 어, 엄청 뜨겁습니다. 여기 또 법당 크고 작은 어, 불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구름도 많이 없어서 더 더운 것 같습니다.
전경도로 올 때는 사원이 엄청 커 보이고 했었는데 실제로는 어, 작습니다. 여기는 이제 스님들 거주하시는 공간인 것 같고, 그리고 저기 뒤에 어, 제디라고 하는 탑, 저게 다입니다. 화려한 색상을 어, 띠고 있습니다. 그랩 비용이 왕복 약 한 백오십 바트 정도 들어가는데 어, 실망스럽습니다. 어디 탑 종소리가 되게 특이하죠. <laughs> 저도 저 종소리는 처음 들어봤는데 엄청 특이합니다. 설마 아까 그 발견된, 어, 그 석상에 그냥 금칠을 다 한 거는 아니겠죠? 여기 탑도 그렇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